안녕하세요. 옷을 요리하는 이제이예요. 특별하면서도 편해서 제가 많이 좋아하는 옷이 있습니다. 보이는 건 평면적인데요. 몸에 걸치는 순간 기분 좋게 감기는 점이 심히 매력적인 옷, 파츠파츠를 만나러, 아니 그 옷을 짓는 임선옥 디자이너를 뵙기 위해 부암동으로 나들이를 단행했습니다. 임 선생님을 뵈러 가니 자연스럽게 손이 이십여 년 전 선생님께서 디자인한 파자마풍의 실크 바지로 손이 가더라고요. 더울 때 제가 잘 입는 옷이거든요. 시간은 흘러 흘러 제가 좋아하던 옷들이 걸렸던 행어에는 낯선 옷들이 자리를 잡았는데요. 다이버의 잠수복에 쓰이는 고무스러운 소재 네오프렌을 새롭게 가공해 만든 신식 패션에 전 마음을 빼앗겨버렸죠. 면도 리넨도 아닌 비자연 소재인데도 신기하게도 피부가 반겨하더라고요. 광택이 자르르 나는 실키한 표면이 고급진 느낌을 주는 것이 편안한 옷을 있어 보이게 돋보여주니 말이죠. 아울러 무엇보다 바람직한 팩트는 말이죠. 패턴을 디자인할 때 소매, 옷깃 등의 부분 부분들을 레고 블록처럼 딱 들어맞게 설계한다는 점인데요. 이로 인해 옷감의 낭비를 최소화시킨다는 점이 오가닉해서 멋지다는 거죠. 숍에 들어서자마자 저의 시선을 끈 첫 번째 아이템은 앞에도 트임을 준 카키색 롱스커트인데요. 손이 어색하지 않도록 돕는 양쪽 주머니, 고무줄 허리, 다양한 색상의 상의를 수용하는 성숙한 색감, 매끈한 H라인이 마음에 쏙 들어오더라고요. 다음으로 눈독을 들인 옷은 까만색 버뮤다 팬츠입니다. 여름에 전 무릎까지 오는 버뮤다 팬츠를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 짧은 반바지를 입기가 뭐할 때, 치마를 입는 것이 내키지 않을 때 딱입니다. 단정하면서도 편안한 맛이 있죠.
요긴하게 입을 또 한 가지 옷은 네이비 블루 민소매 톱인데요. 겨살을 덮는 암홀 재단이 몹시 마음에 드네요. 볼록 고개를 내미는 엑스트라 살집을 가리면 마음이 안락해집니다. 발랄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고 포멀하게도 입을 수 있고 캐주얼 시크하게 또는 이지 이브닝 모드로도 연출이 되니 제가 왜 매료됐는지 이해하시겠죠? 부암동, 산책을 하고 싶게 만드는 동네죠. 숍을 나와 길 건너에 위치한 파츠파츠 라보라토리로 가보겠습니다. 디자이너의 작업실 방문은 늘 설레더라고요. 지속 가능한 미래, 제로 웨이스트. 매 시즌 새로운 의류를 생산하는 과정이 초래하는 자원 낭비, 폐기물 증가를 최소화하기 위해 네오프렌 한 가지 소재만 사용해서 완성되는 파츠파츠 옷들을 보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느낀 점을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발색력이 좋아 색상이 선명해 시선을 제압합니다. 뭐랄까요? 만화영화에서 튀어나온 옷들 같다고 할까요? 귀엽고 재미난 것 같아요. 또 하나 신기한 점은요. 몸과 옷 사이 공간이 치밀하게 계산돼 있어 몸을 부각시키지 않아도 실루엣이 직선적인데도 매력적이더라고요. 몸을 보란듯이 드러내야만 여성스러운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여성스러움은 커팅을 통해서도 발현이 되니까요. 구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도 편하고요. 하지만 뭐니 해도 제가 정말 이롭다고 생각하는 건요. 조금이라도 버려지는 패턴의 조각들도 재조합되어 창의적인 모습을 띠고 다시 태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결론은 기본형 옷들이지만 진부하지 않으니 진정성 있게 stylish하다는 거죠. 제가 추구하는 멋처럼 말이죠. 오늘의 옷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 뭔가를 얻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주에 정성을 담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